그 현관에서 저희 동기가 야, 선민아, 내가 보험 하나 들어줄게.
네.
보험 하나 가지고 와봐. 이러시는 거예요. 순간
자, 누군가를 만났을 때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하죠.
이름이 뭐예요?
헤이!
헤이, 전화번호 뭐예요?
저, 전화번호 뭐예요? 자, 오늘 마이네임의 주인공 어떤 분인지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주인공의 이름 공개해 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공감의 진심인 설계사 박선민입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공감의 진심인 보험 설계사다라고 하셨는데요. 자, 왜 이렇게 소개하셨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부터 박선민 에프피님의 못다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강원도 원주,
어.
네.
원주에서 오셨습니다. 근데 일단 원주는 또 하면 떠오르는 디비 프로미 농구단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네네네.
어. 좋아하십니까?
지점 식구들이랑 가끔 보러 가곤 했어요.
오.
그러면 그 디비 프로미 농구단을 좋아하시면 당연히 DB생명도 좋아하시는 거죠?
아니, 디비 생명을 좋아하니까 프로미 농구단을 좋아하는 거죠. <laughs>
아. 아, 근데 진짜 이거 장난 아니다. 어.
떨려요, 지금.
야.
긴장될 때는 원래는 김기환을 드셔야 됩니다. 기환 오백!
아니, 근데 너무 젊어 보이시잖아요.
아, 앳돼 보이셔요.
어, 제가 듣기로는 DB생명에서 일하신 지가 벌써 십 년이 넘었다고 들었거든요.
네.
아니, 그러면 언제부터 시, 일을 시작하신 거예요?
이천십이 년 이월에 코드가 나왔으니까 스물네 살에 보험업을 시작했습니다.
진짜 빨리 하셨네.
이제 사, 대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때
응?
응.
그때 이제 취업을 우리 회사로 했습니다.
근데 여기로 딱 가야겠다라고 마음먹은 그런 계기가 있었어요?
음.
제가 다니고 있는 대학교에 채용 공고를 올렸었어요.
네.
응.
자산관리사라는 용어로 모집을 했어요. 근데 제가 가서 공부를 해보니까 이건 보험 설계사인 거죠. 근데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다시 또 발을 빼요. 그래서 지금까지 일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한 선택 중에 엄마 뱃속에서 나온 거랑 지금 이 일을 선택한 거랑 이 선택이 가-, 이 두 가지 선택이 가장 옳다고 생각됩니다.
근데 사실 그 굉장히 어린 나이에 시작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주변 반응은 글쎄요, 좀 깜짝 놀란 분도 분명히 계셨을 테고.
음, 맞아요. 생각한 것보다 응원해 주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셨고요.
예. 어, 그래요?
사실 이 일을 하면서 고객과 관계가 멀어지거나 뭐 지인이랑 관계가 멀어지거나 한 적은 사실 없고요.
어, 그래요?
네, 없고요. 어, 예전에 입사 초반에 일을 되게 열심히 했어요. 정말 버스에 노트북 싣고 휴대용 프린터기 싣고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휴대용 프린터기를 싣고 다녔어요?
그런 게 있어요. 캐리어를 이렇게 들고 다녔었어요.
우와, 대단하다.
일한 지 육 개월 정도 됐을 때 제가 자동차를 하나 구매해서 더 멀리 일을 하고 자주 하러 가고 싶어서 이제 구매를 했었는데 교수님이 이제 면담을 들어오라고 후배들한테 강의를 해줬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교수님을 뵈러 딱 갔는데 그 현관에서 저희 동기가
네. 싶어서. 오.
응.
야, 선민아, 내가 보험 하나 들어줄게. 보험 하나 가지고 와봐. 이러시는 거예요. 순간 얼음이 됐어요.
응.
왜냐하면 제 직업에 제가 창피했던 적도 없고 제 직업에 어, 직업의식이 적었던 적도 없는데 그 순간만큼은 돌파할 수 있는 그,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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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자리를 못 찾겠는 거예요.
어.
네네.
그래서 교수님이랑 면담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차를 돌려서 나갔어요.
응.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나에게 내가 보험 얘기를 먼저 하지 않았는데 그렇게 얘기를 해서 집에 가서 진짜 엉엉엉 울다가 그날 저녁에 제가 그 친구한테 정말 장문의 카톡을 보냈어요.
어머, 진짜?
음.
내가 너무 기분이 상해서 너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는 게 우리 친구 사이가 마지막인데 나중에라도 내가 오래 일하면 네가 나한테 갚을 게 있으면 찾아오라 그랬거든요.
네.
근데 찾아왔어요.
자.
어머!
재작년에요. 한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생각이 났어요. 아, 되게 열받네. 쟤가 뭔데 나한테 저렇게 말을 하지? 이렇게 열받을 때가 있었는데 연락이 딱 왔을 때 와, 나이스. 정말. 정말 이런 기분이었고요. 내 마음이 그랬었다. <laughs>
드라마 보는 줄 알았어.
아, 기승전결이 딱딱딱딱 있어요.
우와.
야, 대박이다.
처음, 정말 처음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얘기를 꺼낸 적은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
음.
그래, 우리 마이네임이 이래요. 어, 분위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그냥, 아, 이거 편집하지 마요.
엠씨분들께서 잘해주시니까 얘기가 잘 나오네요.
엠씨분들께 정말 힘들었을 때 나에게 정말 큰 힘이 됐던 그런 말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보험금을 청구, 다른 회사든 우리 회사든 같이 청구를 도와드리고 정리를 같이 해드리면 야, 선민아, 너가 있어서 정말 든든하다라고 말해줄 때 마음이 너무너무 보람차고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한치의 후회도 없어요.
든든하다. 보험 영업을 하시면서 지금까지 십 년 정도 하셨는데 가장 보람됐던 순간.
고-, 보험 가입을 정말 하기 싫어하는 배우자분이 계셨어요.
네.
미안하다고 안 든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신랑분께서 저한테 언니를 설득하라고 하셔서 설득 설득했어요.
네. 네.
그리고 보험을 가입하고 백 일째, 백 일이 조금 지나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네.
선미 씨, 제가 가입한 보험 중에 암 진단 특약 얼마나 들어가져 있는지 확인해 봐 주세요. 이러시더라고요.
어, 어.
그냥 알아보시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안내를 드렸는데 폐암이셨던 거죠.
음, 음.
저희 회사에서 실비랑 뭐 진단자금해서 한 일억 조금 넘는 금액이 지급이 되셨던 일화가 있어요. 치료는 이제 치료대로 받으시고 월세에 사시던 집을 정리하고 매매로 가셨어요.
오.
그래서 제가 그런 일화를 제 두 눈으로 보니까 아, 보험이 진짜 보장자산도 되지만 내 가족을 지키는 힘인 거예요. 이래서 사람들이 설계사 하면 보람된다고 하는구나 라는 걸 처음 느꼈던 순간이에요.
어.
그리고 그 당시 그 언니의 나이가 한 스물일곱, 생각보다 젊은 나이에 일 년에 한두 건씩 혹은 두세 건씩 진단자금을 크게 내보내야 하는 상황들이 분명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보장자산은 정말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필요하다.
아, 진짜.
네.
시상식이 있잖아요.
네.
연도상 시상식에 매년 참석하신다고 들었어요.
연도상. 야.
같이 참석하는 동료들이랑 사진을 남기면 진짜 한 해를 나는 원동력이 돼요.
어.
가족들과 함께 그렇게 이제 시상식도 참여하고 여행도 갈 수 있는 그런 기쁨은 일 년 동안 쌓였던 노고를 싹 내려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연도 때문에라도 열심히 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월 십오일 날 시상식에 갔습니다.
어머!
가실 예정이에요? 아니, 대체 영업을 얼마나 잘하시면 그 노하우가 대체 뭡니까?
감사합니다.
뭐 수많은 노하우가 있겠지만 딱 하나만 얘기를 해주신다면.
와.
어, 영업은 티에이입니다.
응.
<laughs> 정말 제 업적과 그리고 제 급여가 정비례해요.
티에이.
티에이 양이랑요. 육 개월 정도, 육 개월 혹은 일 년까지는 크게 티가 안 날 수 있어요. 근데 Success Habit 과정이나 아니면 티에이를 이렇게 주도하고 있는 우리 회사의 좋은 문화가 있는데 그 문화대로 이렇게 잘 따라가시면 일 년 이후에는 아, 이래서 하라고 하는 거구나 할 정도로 고객님들한테 먼저 전화가 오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에, 에, 에.
음.
어느 날은 티에이를 하면 욕을 먹었던 적도 있고 어느 날은 전화를 끊는데 현타가 오는 거예요. 내가 이러려고 이렇게 열심히 티에이 이 작은 룸에서 이러고 있나. 근데 사사로운 감정에 제 감정이입을 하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냥 일은 일일 뿐이기 때문에 그 감정 컨트롤을 잘하는 게 저희 직업의 신의 한 수라고 생각을 해요.
티에이를 그래도 좀 잘할 수 있는 비법.
비법.
예.
개인적인 비법인데요.
에, 에, 에. 어, 좋다, 좋다.
목소리 톤을 내가 평소 말하는 것보다 한 톤 더 높게 하시는 게 좋아요.
어.
안녕하세요.
아,
뭐 이런 느낌?
네.
언니 근데 그거는 조금, 조금 많이 높고요.
네, 안녕하세요. 김기환 고객님. DB생명에 근무하고 있는 박선민입니다. 잠깐 통화 가능하실까요? 네, 톤을 살짝 높이시고요.
네.
한, 티에이 하실 때는 꼭 두 가지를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두 가지!
오.
하나는 티에이 수첩.
어.
제가 티에이 했던 기록을 메모를 꼭 해놓고요.
다.
네, 또 한 가지는 거울을 꼭 앞에다 두시고 거울로 단정된 본인의 모습을 보면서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거울이요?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밝게 웃으면서 티에이를 해야 제 감정이 고객님께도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저보다 더 잘하시지 않을까요?
아, 근데 기환이 되게 잘해요.
이렇게.
왜냐면은 피디님이 저, 전화 오잖아요. 그래서 어, 네, 피디님 보통 이렇게 보잖아요.
저, 이- 저 이렇게 받아요.
아, 피디님 안녕하십니까?
저 이렇게 받아요.
네, 피디님, 네.
오 년 연속 우수 인증 설계사. 이 우수 인증 설계사 제가 알기로는 이 기준이 굉장히 좀 까다로운 걸로 알고 있는데 일 년도 아니고 이 년도 아니고 오 년, 오 년.
오 년 연속?
그럼 설계를 할 때 뭔가 좀 중점적으로 그 생각하시는 부분, 고객 입장에서 어떤 걸 좀 주요.
아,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예.
내가 조금 덜 벌어도 더 많이 설계하자.
네.
고객들이 납입할 수 있는 경제적 재정 상황을 먼저 고려를 하고 그거에 맞게끔 설계를 하는데 한 여덟 건에서 열 건 정도는 가입 설계를 해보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 이거 방송에서 이야기해도 되죠?
네.
네, 또 결혼 축하드리고 일 년 됐고요.
아, 네. <laughs>
거기다가 또 경사가 또 왔어요. 지금 또 이제 아름다운 또 우리 아기를 또
어머.
네.
축하해주세요. 네, congratulation.
아, 어디, 어디, 베이비가 어디,
아, 베이비가 배, 배에 잘 있어요.
몇 개월?
오늘 한 사 개월 된 것 같아요. 네.
어머. 십 년 동안 일할 수 있고 또 힘들어도 이렇게 버틸 수 있던 그 원동력이 뭐였을까요?
음.
원동력은 제 고객님이에요.
음.
<laughs> 정말 제 고객님이에요.
음, 음,
제가 처음 이 일을 시작할 때 제가 너무 젊어서 아, 쟤는 안 될 거야, 저기는 안 될 거야 이런 말씀을 주변에서 정말 많이 하셨는데요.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믿어주신 제 고객님들 덕에 제가 이 일을 더 오래 하고 싶고요. 제가 더 오래 사는 그 순간까지 고객님들 보장자산을 책임지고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
그래서 제 원동력은 고객님들이에요.
고객.
아,
<laughs>
근데 지금 분위기 너무 좋은데 감동 코드 제가 깨서 죄송한데 아까 초반에는 그 그게 섭섭한 말 한 고객님도 없다고 하셨는데 방금 전에는 어, 너는 어려서 좀 안 될 거다 뭐 이런 고객들이 좀 많았다고 얘기하셨거든요.
음, 음,
그건 팩트잖아요.
아,
그냥 일반화된 이야기들을 던지시는 건데 그거에 상처를 받으면 수많은 말에 상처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제 자신한테 사실 검증이 안 된 이야기들을 상처받지 않아요.
어.
타고난 천직이시다.
네.
야.
띵동.
영상 메시지가 도착을 했거든요.
지절 식구들인가?
아, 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누군지는 저도 모르고.
아, 어, 역시 촉이 너무 좋아.
눈 감으세요. 아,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이거 갖고 있어봐.
왜? 어.
꺼주세요.
<laughs> 어떡해.
왜요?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우리 엄마 아빠예요.
어.
클릭해서 보시면 됩니다.
못 보겠어요.
어, 바로 눈물 터지시는데?
보기만 해도 눈물이 나시는구나.
어머, 어떡해.
아유.
어머.
사랑하는 우리 딸 미니야, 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해. 미니가 처음에 보험 영업이라는 걸 한다기에 걱정 반 근심 반이었는데 어느덧 십 년이란 세월이 흘러서 너무 멋지게 성장한 우리 성민이가 너무너무 자랑스러워.
이 시간 이후부터는 앞날이 쭉 잘 뻗게 탄탄대로로 쭉 뻗어나가자. 사랑해.
나도 사랑해.
사랑해.
어, 나도 울컥했어.
어머, 어머,
어, 우시는 거 보니까 나도
어.
어머, 어머. 아, 너무 감동이네요.
아유, 또. 아유.
누가 준비하신 거예요?
아유, 또 우리, 어.
우리 장재혁 과장님.
<laughs> 딱 보자마자 어떤 생각이 딱 들었어요. 난 그게 너무 궁금해.
그냥 너무 감사해요. 그냥 이 일을 시작할 때, 어, 조금, 조금, 뭐, 어, 조금 힘들었는데 믿고 기다려줘서 감사하다라고 인사드리고 싶어요.
음. 음.
DB생명 위촉 전으로 되돌아간다면 다시 DB생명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어, 선택합니다. 무조건 합니다. 제 삶을 송두리째 바꿔놨어요.
어.
그 어떤 누구보다 너무 많은 경험을 하게 해준, 그리고 살게 해준 우리 회사에 너무너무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어요.
어.
그래서 제가 힘이 닿는 한까지 <laughs> 꼭 열심히 일해서 보답하겠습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음.
아, 너무 진짜 진심이 느껴지는 답변이었던 것 같고요. 맨 처음에 소개를 해주실 때 아, 공감의 진심인 보험설계사라고 표현을 해주셨어요. 음. 그 이유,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좀 얘기를 해주시죠.
음, 고객들과의 관계도 서류 한 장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 생각을 해요.
음.
내가 진심으로 공감해야 제 설계에 제 진심이 묻어나더라고요.
음.
제가 누르는 정말 그 마우스 버튼 하나로 고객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잖아요.
네.
음.
그 마우스 버튼 하나가 신중해지려면 고객님들과 상담에 있어서 공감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어, 느껴지고 많이 진심으로 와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저는 고객님들과 상담했던 내용은 정말 다 진심입니다.
아.
그래서 공감을 정말 진심인 보험 설계사라고 제가 적었습니다.
함께 해주신 이 출연 소감 어떠셨는지, 원주에서 또 멀리까지 와주셨는데.
너무 재밌네요.
<laughs> 재미있고 그다음에 감동도 있고.
어.
에프피님들 많이 지원하세요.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제, 네,
울고 웃고 다 모든 감정을 느끼고 가요.
네, 아주 감동도 받고
어.
예.
워밍업도 되고 이제 어, 아주 좋네요. 어, 우리 회사의 이 방송센터의 이 아이템이 정말 최고입니다.
<laughs> 예.
<laughs>
아, 우리가 시킨 줄 알겠다. 절대 안 시켰어요.
아, 아니에요.
주작 아니에요?
진심입니다.
진심, 어.
진심이에요.
아.
저의 목표는 최연소 근속 사십 년을 해도 육십사 개 정도 될 테니 환갑잔치 하고 최연소 근속 사십 년 하고 은퇴하는 건 어떨까 하는 저의 목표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공감의 진심인 설계사 우리 박선민 에프피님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분을 만나게 될지 벌써부터 막 기대가 되는데요. 예.
맞아요. 빨리 만나서 이름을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너 이름이 뭐니?
안녕!
최근에 폐업하신 고객님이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전화드렸더니
음.
네네.
고객님께서 남의 집에서 일을 하고 있어. 너무 창피해서 내 고객들이 볼까봐 심야 타임에. 그래서 제가 그 가게를 찾아갔어요. 피자빵이랑 고객님 좋아하시는 간식이 있어서 그 고객님을 찾아갔더니 고객님이 막 우시는 거예요. 제가 보험을 권유하려고 간 것도 아니었고 힘이 되고 싶은 그 마음이 하나였거든요.
어,
그래서 고객님이 아, 옆에 있는 동료들에게 이런 설계사 봤냐, 너 이런 친구 봤냐 이렇게 소개도 해주시고.
말해서 그치는 게 아니고 직접 행동으로 실천을 하시는.
그쵸.